온다고 그러죠. 참선에서 그 깨달음이 오는 분도 있고, 염불에서 깨달음을 얻는 분도 있고, 그냥 자기 나름대로 꾸준히 수행을 해가지고, 수행이라고 할 때는 뭐 좋은 일은 다 수행입니다. 남한테 많이 베푸는 것도 수행이요. 남 어려운데 도와주는 것도 수행이요. 남이 자살하고 죽으려고 하는 것도 죽지 않게 살려주는 것도 그것도 수행이고, 배고픈 사람 밥 주고 물 주는 것도 수행이고, 전부 하나의 도 닦는 데 수행의 일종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그, 이, 이 천문 천서를 이제 쓴 게 있는데, 이것은, 에, 아무리 별이 별 사람, 뭐, 도통한 사람, 뭐, 큰 스님, 뭐, 목사, 뭐, 도사, 별 사람한테도 이것은 알 수가 없어요. 이, 이 글이 무, 무엇인지. 예, 그래서 지금, 에, 뭐, 물론 큰 옛날 성철 스님, 또 청화 스님이 두 스님만이 이 글을 알아냈지, 다른 사람들은, 아, 이건 뭔 말이야, 귀신이 것이라고 그러고, 그냥, <laughs> 그렇게 났지. 그래서 내가 이 강원도 오대산 적멸보궁에서 섣달 금, 저기, 보름날 눈이 물까지 빠졌을 때, 죽기 살기로 가서 이제 기도하는 중인데, 이런 손이 막 떨려가지고서 이런 걸 쓰게 됐는데, 그래서 이것이 뭐냐면, 마지막 천병이 내리면은 살자가 몇 명 없느니라. 누군지 몰라요. 누군지 모르는데 소리가 천병이 내리면 살자가 몇이나 될고, 그러면서 살자와 죽을 자가 따로따로 있느니라. 아, 뭐 더 회귀한, <laughs> 그, 야, 살 자와 죽을 자가 따로 있어? 누가 죽고 누가 산다는 얘기인가? 그렇게 그냥 그랬는데, 화토장 많은 글씨가, 그 당시 뭐 이건 이건지 모르죠. 한글도 아니고 뭐 영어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데 탁 탁 탁 탁 다섯 장이 내려가요. 눈 감은 채. 이게 무슨 뜻인가? 아니, 알 재간이 없어요. 그래서 이제 나중에 기도 새벽 다섯 시 반 정도 끝나고, 에, 눈을 뜨려니까 눈을 떠지질 않아요.
그, 그 왜 안 떠지냐 보더니 눈, 눈썹에 숨 쉬는 그 호흡이, 그 김이 눈썹에 얼어붙어가지고 눈, 눈을 못 떠요.
어,
그래서 손톱으로다가 다 이렇게 부셔가지고 나중에 떴는데, 이게 날씨 추위가 상원사에 들어가서 온도를 보니까 이십칠 도더라고요.
영하.
예, 엄청 추워요. 이게 거기는 더 춥죠. 조금 더 올라가니까.
그렇지, 춥지.
근데 처음에는 막 손이 얼어. 언제나 우리가 합장하고 있으니까. 나중에 불이 나서 막 그냥 막 확 확 막 그러고 나중에 풀어져가지고 하나 손 시렵지도 않고 막 그냥 더워요. 이러기는 몸뚱아리도 그렇고. 그래서 에, 여기에는 아는 사람 저기 읽어보라고 이게 이 본문은 여기 있고 여기 하, 한문은 써 있어요. 천상, 천존, 자미, 대제, 부천, 능원, 내성보와 천존, 강림, 지하라. 그러니까 하늘에 따지면 기독교에서 말하는 하나님이지. 예, 하늘의 최고 높은 신명이다. 하늘의 임금이라 이거죠. 큰 임금. 그래서 내려주는 이런 이 비밀, 비밀주니 비밀을 간직하는 이런 천문을 소지하거나 이걸 집안에 소지하거나 가지고 있으면 모든, 모든, 모든 신 따위, 일체 모든 신은 전부 굴복하느니라. 그리고 천상에서 내성복력 차도 절대 안전하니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. 그리고 천병. 그 당시에 이 지금이 코로나가 오는지 누가 그걸 알아요? 천병.
어, 지금 소개받은 이창수입니다. 제가 뭐 드릴 말씀 다른 거 없고, 제가 육이오 사변 일어날 때, 그때 제가 아홉 살이었어요. 네, 아홉 살. 그러니까 지금은 팔십. 네. 육이오 겪은 지가 칠십 년이 넘었죠. 음, 혹시 그 당시 육이오 당시 서울에 계셨던 분 계세요? 아, 서울 어디 사셨어요, 그때?
장충동, 장충동.
창신동.
장충동 족발 있는데.
장충동. 아. 아.
부모님이 나를 만들었다고 생각하지만은 우리 부모님은 우리 뇌를 만들 수가 없어요. 또 정자, 이 세상에서 제일 작은 씨앗, 정자씨, 제일 큰 씨앗이죠. 이 정자가 자라서 뇌와 간과 오장육부를 만들어내는데 이것은 이 세상에 아무도 못 만들어요. 지구를 열 개를 팔아도 이 정자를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. 근데 우리 부모님이 만들었다. 이것은 말이 안 되는 겁니다.
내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 걸 모른다면은 그게 말이 될까요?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지 않을까요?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이 부족한 사람이 이렇게 엄청난 말씀을 드려서 여러분 어, 훌륭하신 분들 앞에서 이건 그냥 제 생각입니다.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주시기를 바랍니다. 에, 인간이 훌륭하다는 건 뭐예요? 어, 만물의 영장이기 때문에 그렇죠. 그러면 적어도 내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 건 알아야죠. 그러면 어, 뭐 정자를 어, 사랑 우리 부모님이 못 만든다면 누가 만들었을까요? 정자, 정자 난자.
어, 양심혁명을 일으켜야 된다. 아주 좋은 얘기입니다. 부모가 주가 되는 부모주의를 만들어야 된다. 민주주의, 공산주의가 아니고 두 개를 융합한. 이야, 멋져버려. 이런 사람이 대통령 돼야 돼요. 근데 최소한도 몇 기본표를 받아야지 몽땅 받을 수 있어.
음, 그건 또 맞아.
아, 나는 그렇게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도록.
박진혜, 예, 결혼 관계 제 대표님께서 나오셔서 어, 한 말씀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고, 이 어린이도 말 배우는 어린이도 조금 하겠습니다. 분당 명료하게요.
아, 근데 다른 마이크 좀 될 것 같습니다.
그래도 본향이 나는데 이거 해야.
오늘 이렇게 이 방에 오니까
마, 마, 마이크를 좀 주셨으면 잘 안 들려서.
안 들려.
잘 안 들리네요.
안녕하십니까? 들립니까? 어, 제 이름은 여호와하나님 사랑 박진혜라고 합니다. 전 첫 여호와하나님 사랑 박진혜.
박, 누구요? 박진혜.
예, 근데 여호와하나님 사랑이라는 걸 붙여야 됩니다. <laughs> 예, 여호와 하나님, 일단 여호와 하나님 사랑 박진혜 일단 이렇게 시작하고 하겠습니다.
여호와를 사랑한다.
여기 오니까 어, 제가 아시는 분들이 몇 명 계십니다. 결혼 상담사 대표를 하게 된 이유가 남남북녀 결혼을 시작했어요.
아,
그래서 참 의미 깊은데 지금 육이오 전쟁을 겪으신 분들과 지금처럼 저처럼 육이오를 겪지도 못하고 대신 고난의 행군을 겪은 세대를 살한 사람들과 함께 지금 함께하는 이 자리가 우리가 지금 만유가 함께하는 자리입니다. 여호와는 이름을 누가 감히 손에 쥐고 나올 수 있겠습니까? 그렇죠? 그리고 제가 이 자리에 앉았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함께 동행하시고 흑명의 눈을 주셨는데 여기 보니까 어, 한 열세 개 정도가 아주 역사가 깊은 천부경부터 시작해서 또 열세 개라 생각했는데 어, 우리 저기 그 스님께서도 뭔가 하나 글씨를 갖고 나오셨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비상시국에 오직 여호와 하나님 이름이 구원이라고 하겠, 하신 이 말씀을 가지고 현실의 구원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셨어요. 저에게는. 근데 이게 아까 임금이 주셨던 글씨라고 하셨는데 임금이 이름이 있다는 걸 나, 나는 몰랐어요. 근데 그 이름이 여호와라시라는 거예요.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고생한 사랑하는 자식을 위하여 자신의 이름을 주시고 지금 시대를 어떻게 뚫고 나갈 것인가, 이 모두를 어떻게 우리가 구원할 것인가, 이것에 대한 물음을 지극히 작은 자 던져주셨어요. 제가 오늘 이런 자리가 정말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몇 눈도 중요하지만 깨어있는 눈, 나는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는가 하는 이런 심원 말도 나오고 또 보다시피 여기 좋은 세상 만들기라는 이런 것도 있지만 한쪽 옆에 이렇게 하얀 이렇게 이 모든 것을 보면서 이게 지금 우리 모든 의식 속에 담겨져 있는 여호와 하나님과 우리 인류 만유가 모두가 함께하는 세상을 지금 각자가 지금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. 자유. 대한민국은 자유율법. 자유도 있지만 또 율법도 있고, 그렇지만 또 생과 사를 넘나드는 삶을 또 우리가 견뎌내고 살아야 되는데, 누군가에는 삶이 고생이 될 수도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하나님을 영접한 것이 지상 천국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지금 결혼 상담사다 보니까 어, 우리가 그 열변을, 열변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것도 처음에는 화해로 시작했다가 마지막 모두는 다툼이에요. 처음에는 그렇잖아요. 근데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. 사랑은 그럼 무엇인가? 사랑이 무엇인지는 이 시대에 구원이 나오는 거예요. 부모의 사랑도 아까 하셨어요. 저기 보니까 내가 조금 그래서 이게 부모의 사랑으로 신정치를 하시겠다는 아까 저분이 이야기도 들었고 이제 한 분 한 분 이야기를 다 들으면서 어느 한 분 이야기가 소중하지 않은 이야기가 없어요. 한 사람 한 사람 이야기는 연륜과 지혜와 지식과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신 거예요. 우리는 이것과 함께 협력하면은 만유가 모두 하나의 덩어리가 되어 나가는 거예요. 구원이 덩어리가 되는 거예요. 털 끝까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거예요. 끝까지 세, 지금 끝날이라고 하셨는데 세상 끝은, 세상 끝은 무엇인가 하면 구원이 임하는 거예요. 우리 누가 지금 여기 죽자고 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. 그러면서도 우리 입으로는 살리겠다 하는데 누군가를 지탄하고 있는 거예요. 누군가를 용서, 일본은 용서하셨지만 대한민국 국회는 용서가 안 돼.
이렇게 하는 자체가 하나님 사랑 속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그것을 말씀으로 전하도록 다 똑같다는 거예요. 우리가 부모라면은 자식으로 태어나는 이 삶의 윤리는 다 같다는 거예요. 다 귀중하다는 거예요. 누가 누구를 단죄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라는 거예요. 하나님께서 이걸 꼭 전하라고 하시는 거예요. 함께 하도록 하시고. 근데 제가 지금처럼 나이가 이제 오십 대도 아직 안 됐어요. 육체적 나이가. 근데 우리가 이 오십 대도 안 된 나이는 우리한테 무슨 나이예요? 가장 힘을 쓸 수 있는 나이예요. 육체적인 힘을 쓸 수 있는 나이지만 지혜적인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성경이라는 자체를 몰랐다가 여호와 하나님께서 성령의 마음을 주시면서 함께 아까 누군가가 또 이야기하셨어요. 보이는 것도 사실 무섭지만 무섭다고 생각하면 보이지 않는 것이 가장 무섭다고. 만약 보이는 것이 우리가 은혜롭다면 보이지 않는 것도 은혜롭다는 거예요.